딴 놈이 오네. 총 넣었어, 총 넣었어.
야, 승재야, 다 닦아버려.
차 탔는데?
차 타는데?
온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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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재밌다.
쟤도 하나다.
하나, 1대1이야, 1대1.
뒤로, 깡통 뒤로 숨어.
응, 깡통 뒤로. 형, 제가 갈게요.
안 보이는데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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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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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아!
죽여가! 죽여! 잡아줘! 죽여! 야, 우리 죽어, 우리 죽어.
형, 또 가요, 또 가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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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가! 왼쪽으로!
야, 어디 있어?
지금 저 둘 엎드려 있는 깡통에 있었어. 깡통에 같이.
누구?
어?
예, 다시야.
아까 누가 뭐 있다 그러지 않았나? 뭐 가지러 갈라 그랬지?
이쪽이.
아, 맞아. 이쪽 게 있다고?
네, 나 있는데 1층.
아, 이거 왜 안 털고 갔어, 여기? M4랑 M16. 못한.
26초 남았어.
차 타자.
형!
어?
<laughs> 뭐야, 왜 저래, 왜 저래.
쟤 놓고 차 갖고 뛰었잖아.
저거, 카고팔! 형, 카고팔 빨리 와요.
오빠 다 왔네.
파란핑 안 터졌어. 올 거지?
가는 거야.
너희들 싸우고 계신데.
예!
아,
<laughs> 형, 대단했어.
진짜. 오빠 내 거 AK에 있어. AK 먹어.
내 거.
너 새끼 저지랄 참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.
얘 뭐야? 너 왜 죽은 걸로 나와?
우리 다 죽었어.
아, 이거 진짜. 아, 이게 나오네.
미안. 아,
미니 쓸 사람.
응?
미니?
미니 존나 불편해서 못 쓰겠어.
아,
내가 쓸게.
곽한구 메타!
탄이 얼마 없어갖고 쓰기가 좀
곽한구 메타!
움프 버려야겠다. 뭐야, 아, 형님 먹는 거야?
어. 야, 얘 7탄 가져가라. 7탄. 아저씨들.
나 줘, 나 줘. 내가 들고 있을게.
아저씨들 7탄.
뒤에 나 있잖아. 나 주라고.
아저씨들 7탄.
<laughs>
아이 미친놈아. 하지 좀 마, 이 개새끼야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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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렇게 피를 봐야겠냐. 대탄 있어. 나 저거 좀
나 화장실 좀 갔다 온다.
어?
같이 가. 같이 가.
화장실. 화장실 너무 급하거든.
화장실.
아, 같이 갈 거야, 형? 미쳤어? 내겐 오직 하나.
저거 파츠 나오면 좀 알려줘. 사건.
뭐? 사건 파츠?
샷건.
너 하나 시작.
붕대 남으신 분.
야, 5개.
그리고 저거
남는 거 알려줘.
방탄조끼. 조끼 씨.
구상 몇 개 있어.
하나.
아까부터 조끼가 없네. 내가 하나 줄게.
제가 줬어요.
치킨이가 줬어.
형, 이거 삼조끼인데?
뺐을까?
하지마. 아까 네 오토바이 사건이 있잖아.
아, 그래. 이번에 저거 해갖고 걸리면 난 뒤져.
<laughs> 삼조끼인데? <laughs>
뭐야, 여기서?
이거 어? 아니, 너, 아.
형이 조끼 뺏으려 그랬어요. 죽여갖고.
<laughs> 일로 와.
총소리 나는데?
그니까. 누구지?
진짜 쏜다.
뭐해? 있어?
한 번 더 쏴봐. 진짜 쏜다.
<laughs> 서로 싸우고 있어?
뭐 못해요? 새끼가.
어디 샷발도 안 되는 인간이 나 지금, 어?
덤벼. 덤벼, 나와.
<laughs> 도투도 없이.
나와.
오케이. 들어와.
이겨도 죽여, 그냥.
죽여줄게. 들어와.
들어와. 들어와.
나와. 나와. 빼꼼해.
들어와. 들어와.
어, 와. 일로 와. 이제 그냥 막 쏴도 죽겠네. 일로 와. 죽어, 그냥. 일로 와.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앞으로 까불 거예요? 안 까불 거예요? 어.
까불 거예요? 안 까불 거예요?
<laughs> 야, 수경아, 나 살려봐.
까불 거예요? 안 까불 거예요?
나 살려봐.
역시 험샷이지. 마무리는.
일부러 안 쐈더니.
야야, 잠깐만, 잠깐 붕대 줄게. 아이
가자! 야, 도망가!
야, 이
깜짝이야.
자. 아! 아! 뒤졌어. 이렇게 아! 아, 저 미친놈.
왜 그래?
저 새끼가 내 총 뺏어갔어. 아, 짜증나 저거.
<laughs>
너 죽일 거야, 개새끼야.
올라와. 여기 아무도 없어.
어딨어?
아, 여기 있다. 형, 여기 총이 있어, 안에.
아, 개빡쳐 진짜.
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여기 조끼.
너는 쓰레기야, 새끼야. <laughs>
가방에나 먹어. 저 화장실에 가방에. 이 가방.
너 내가 같이 나오면 존나 버려. 4배 하나 남아있어.
죽여서 먹을게. 이제 아까처럼 봐주는 일이 없다.
저 새끼는 누가 가지고
아까 안 죽어서 저거 했더니 배신을 때려? 안 되겠다. 지금 보니까 괘씸해. 지금 죽어. <laughs> 어? 먼저 샀다.
아, 그만 좀 싸워.
옆 창고 나온다.
아! 나
옆 창고 왔어.
나한테 뭐 줄 거 없어? 빨리 뱉어봐.
옆 창고에서 붙었다.
<laughs> 뱉어봐, 빨리. 오케이.
아예 애들 왔다고.
어, 아유.
아, 진짜. 야, 걔 뚝딱 맞았잖아. 아, 쏜다!
아,
쟤 빨리 살려.
다 붙었어, 애들 다 붙었어.
창고에서 왔네.
안녕. 이 친구 죽었다.
어?
그래, 그래. 어?
연막이야. 오!
오! 어!
얘 어떻게 왔어?
와!
<laughs> 소리 없이 올라왔어 지금.
와, 깜짝이야. 스카 드실 분.
나염.
일단 수집해갖고 버려놓을게요.
어디다 버려?
여기.
2층?
3층? 2층?
3층?
2층, 예.
너 에밀 쓰게?
여기가 2층이죠.
아, 2층.
어.
스케줄 잘랐어요.
<laughs> 느낌 쎄한데? 너 설마 지금 스카 먹으러 가는 거 아니지?
어, 나?
아저씨,
어?
내가 먼저 말을 했잖아.
왜?
어?
<laughs> 아까 먹어, 먹어, 먹어. 알았어, 알았어. 이번은 양보할게, 내가.
못 봤다.
<laughs>
아, 아, 아. 아니, 미친.
야, 바로 왜 들어, 바로 왜 들어, 바로 왜 들어! 바로 왜 들어!
싸우려고. <laughs> 아.